안녕하세요. 강남이룸안과 현주 원장입니다. 재수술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보통 스마일 라식을 하시게 되면 이제 근시나 난시가 다시 재생, 다시 되돌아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보통 근시퇴행이라고 부르는데요. 각막의 상피세포가 리모델링을 하면서 각막의 형태를 변화시켜서 생기는 근시퇴행이 대부분의 퇴행 원인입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첫 번째는 약을 써가지고 리모델링을 다시 시켜서 근시를 없애는 방향으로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겠고, 약이 효과가 없다면 수술적인 방법으로 하는데, 수술을 하실 때는 각막의 형태와 두께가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. 각막 두께가 너무 얇다면 어떤 방법으로도 이제 손을 대지 않는 게 좋기 때문에요. 그런 검사를 먼저 진행하게 되고, 만약에 수술을 진행한다면 라섹의 방법으로 저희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스마일 같은 경우는 중간 부분에 이미 틈이 생겨 있고 그 부분에 상처가 나 있는, 그 이제 절개를 했던 부분이 이렇게 들러붙긴 하지만 이게 완전히 새 것처럼 되지는 않기 때문에요. 또다시 스마일을 진행한다면 이 부분이 같이 절개가 되면서 엉뚱한 도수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스마일을 다시 진행은 하지 못합니다. 대신 위쪽에서 깎아내는 방법인 라섹 방법으로 한다면 훨씬 더 안전한 방법으로 정확한 도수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반드시 되는 거야.
네, 무조건 되지는 않고 대부분 이제 스마일을 하신 분들은 각막 두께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시고 도수가 많이 높지 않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검사해 보시면 대부분은 재수술을 하실 수 있는 정도가 되지만 간혹 경우에는 아예 못 하실 정도로 많이 얇아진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안 하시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